안녕하세요. 사 년 만에 돌아온 꿀잼 보장 예줌마 컨텐츠입니다. 저희 마지막 영상 오랜만에 다시 보니까 정말 부끄럽네요. 뭐 그렇다고 사 년 동안 어른 됐냐 하시면은 그건 글쎄요. 저희는 여전합니다. 한결같고요. 늘 텐션 높고 기분 째지는 예줌마입니다. 여튼 이십 대를 함께한 우리들끼리 처음으로 최초로 해외여행을 갔어요. 이렇게 친한데 어떻게 아직 한 번도 여행을 못 갔냐. 궁금하죠? 궁금하다고 해주세요. 저희 정말 쇼윈도 프렌즈 아니고 진짜 친한데 각자 정말 좋아하는 게 너무 달라요. 어떻게 이렇게 다른데 친하지? 싶을 정도로 진짜 달라요. <laughs> 근데 나이를 먹으니까 드디어 가고 싶은 여행지가 겹쳐지더라고요. 다들 막 자연 환경을 찾아요. 드넓은 대지 이런 게 보고 싶은가 봐요. 진짜 나이 들었다. <laughs> 사실은 딱 사 년 전에 극적으로 의견을 모아서 청도, 칭다오 여행 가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딱 우한폐렴, 코로나 터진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갈 수 있을 때 가야겠다 싶었어요. 나중으로 미루다가는 진짜로 줌마돼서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기로 했죠. 사실 이렇게 쿨하게 말하지만 여행지 정하는 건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면은 자연환경 좋은 곳이 많잖아요. 젊었을 때 한 번은 가봐야 한다는 몽골? 아, 들판에서 똥 쌀 수 없는 분 계셨고요. 그러면 경치 좋고 깨끗한 캐나다는 어떤가? 아, 운전 무서운 분 계셨고요. 누가 그리스를 가자고 했어요. 어, 근데 그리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상상하는 그 파랗고 깨끗한 바다. 막 포카리 스웨트 들고 나와야 될 것 같고, 게다가 막 음식은요, 엄청 먹어도 살 하나도 안 찔 것 같이 생겼어요. 역사랑 유적은 말해 뭐해요. 그리스 로마 신화잖아요. 근데 물가도 싸대요. 완전 줌마들 취향 저격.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이십 대 끝물이라서 대미를 장식하고 싶은데 그리스 뭔가 낭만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그리스를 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세로로 찍는 거 실화입니까? <laughs> 옵스, 초보입니다. 수지 같아요.
새 친구는 델피 메테오라 투어를 떠났습니다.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내 가방 내가 봐도 예술이다. 내가 이런 걸 메고 여행을 가다니. 자기애가 뿜뿜 국뽕이 뿜뿜. 예줌마 보고 싶다.
일정이 안 맞아서 저는 이틀 늦게 출발했어요. 경비 아낀다고 처음으로 카타르 항공 타봤는데 덕분에 중동 구경도 하고 진짜 재밌었어요. 여덟 시간 완전 순삭. 내가 왔어라. 샤워실. 내가 라운지에서 샤워를 다 하다니.
Service. And all the crew, I would like to welcome you on board Celestial Platform.
어? <laughs> 벌써 스트레스 받아. 아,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
너무 힘드네. 아, 등산 다 했다.
우리 M,
석양 안 보이니?
우리 엠지샵 찍고 가. 조용히 말해.
여긴 어디?
아크로폴리스 어딨어?
저기요. 제 머리 위에 있어요. 그리스 왔다.
여기요. 여기요.
아테네. 괜찮아? 봐봐.
어.
One, two, three.
어, 끝. 좀, 좀 당겨서 찍어줘봐.
Other pose, please. Do you want video crew?
국위선양 지수.
Wow, lovely shot. Oh, hi. Where are you from?
아, 너무 싫어.
Where are you from, Jimin? What's your name?
내려와서 밥 먹자, 이제.
이 동네를 갈래? 아니면 핫한 동네를 갈래? 지수야.
핫한 동네? 여기가 핫한 동네가 아니면 어디가?
저기, 저기.
우리 놀던데.
루프탑 가자.
그래, 그래. 와, 지민이 진짜 멋있다.
이게 뭐 하는 짓이죠? 난민정입니다. 삼 인용 엘베. 이백이십 킬로그램. 무조건 넘는. 아, 엘베가 끙끙거리고 있어요. 어, 어, 탈출.
Uzo? Uzo.
신기하지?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
약간 보드카 맛? 콧구멍 이렇게 콧구멍 나눠 먹을래?
박하 맛 나지 않아? 박하 맛 나네. 박하 맛 나지?
맛있지?
응, 독주야.
어, 오늘도 똑같은 그 냄새가 나.
근데 어제보다 맛있어.
어, 나 그거 다 먹어.
좀 더 비싼 우소울 거야.
어제보다 덜 휘발유 같아. 음. 어, 좋아.
먹고 집 가서 이 차.
응, 아까 거기 가야지, 근데. 그 고트, 덩키.
그니까.
덩키였어.
아크로폴리스.
덩키 아니었어? 고트였어? 고트야. 원도 고트.
Actually, it's video. <laughs> Thank you.